전방의 좋아요를 향해 발사.
야, 펜더, 너 말이야. 지난 시간에 심히 유감스러웠어.
아, 또 왜?
야, 아무리 G 십일이 망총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지만 HK의 게르만 테크놀로지를 너무 비하한 것 같단 말이지.
그건 또 뭔 소리여.
야, HK가 에프엔한테 열등감이 있어서 G 십일을 무리하게 개발하다가 쫄딱 말아먹었다, 뭐 이런 뉘앙스로 떡밥 엔딩 날렸잖아.
아, 생사람 잡네. 아, 내가 언제?
환장하겠네. 저기 썰피디님, 지난 시간에 그 엔딩 부분 좀 틀어주실래요? 야, 근데 HK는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쓰는 총이나 만들면 될 것이지 왜 G 십일 같은 이상한 총을 만들어가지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난리를 친 거야?
바로 영원한 라이벌 FN 때문이지. HK 비하는 내가 아니라 형이 한 거잖아.
야, 근데 에프엔이랑 G 십일하고 뭔 관계가 있다고 저런 떡밥 엔딩 날린 거야?
에프엔과 HK의 대결 구도를 쭉 살펴보면 대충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거야. 오늘 할 얘기 많으니까 시비 걸지 말고 빨리 진도 빼자고. 천구백오십구 년 서독이 나토의 일원이 되면서 희대의 명작 G three를 들고 나오니까 유럽 나토군은 에프엔 팔을 쓰는 나라와 HK G three를 쓰는 나라, 그리고 총기를 자체 개발한 나라로 나뉘게 돼.
팔을 쓰는 나라는 종주국인 벨기에를 비롯해서 영국, 룩셈부르크, 오스트리아, 캐나다, 네덜란드였고, G three를 쓰는 나라는 종주국인 서독을 비롯해서 포르투갈, 노르웨이, 덴마크, 아이슬란드, 그리스, 그리고 터키였어.
뭐 자국산을 쓴 나라는 미국, 프랑스, 이탈리아, 그리고 스페인이었지.
결론적으로 팔이랑 G three가 거의 박빙인 셈이잖아.
뭐 나토 가맹국에 한정해서 놓고 보면 뭐 그렇지. 그런데 지구촌으로 범위를 확대하면 팔의 흥행 스코어가 G three보다 한 수 위야.
하긴 뭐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시장을 선점했으니까 당연히 그렇지. 야, 그래도 성능만큼은 G three가 한 수 위니까 굳이 승패를 가린다면 무승부 정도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체급에서 벌어진 일 차전은 무승부였다고 봐야지.
에프엔이 나토의 맹주가 된 서독 HK를 상대로 나름 선전했구만.
벨기에 입장에선 완전 열받는 거지. 자기들 그렇게 괴롭히던 독일이 쫄딱 망해서 한참 속이 후련했는데 독일이 갑자기 라인강의 기적이란 걸 일으키더니 군대까지 창설해서 유럽의 캡틴 노릇을 하네.
음, 하긴 뭐 독일을 일본에 대입해서 생각해보니까 야, 그 심정이 완전히 이해된다.
그런 와중에 벨기에를 먹여 살리던 총기 시장까지 서독이 치고 들어온 거야.
아, 이게 뭐 밥그릇까지 뺏기게 생겼다 이거구만. 근데 수출길이 막히면 자국군한테 총 팔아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벨기에는 자국군 규모가 워낙 코딱지만 해서 내수시장이 엄청 빈약해. 뭐 수출 못하면 회사가 쫄딱 망한다 이거지. 근데 서독의 분데스베어는 병력이 오십만 명 수준이야.
어이구야.
그래서 미군이 베트남 전쟁 치르면서 엠 십사에서 엠 십육으로 갈아타는 걸 보자마자 에프엔은 잽싸게 결론을 내렸지.
어차피 유럽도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으로 갈아탈 테니까.
우리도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소총을 개발한다.
뭐야? 야, 이런 따라쟁이들 같으니라고?
그리고 FN이 살아남으려면 HK보다 빨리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소총을 만들어서 엠십육이랑 경쟁시킬 필요가 있었어.
왜?
미국의 엠십사를 제식으로 선정할 당시에 팔이 최종 후보에 올라서 일 위 같은 이 위를 한 덕분에 홍보 효과를 톡톡히 봤어.
아하, 그때 써먹었던 홍보 효과를 또 한 번 누려보시겠다.
그래서 FN이 천구백육십육 년에 부랴부랴 데뷔시킨 총이 FN 칼이야.
칼? 야, 이거 뭐 FN 이 양반들은 장면 센스가 참 초지일관이네. 주로 팔 아니면 칼이요. 근데 칼은 쫄딱 망하지 않았나?
총 자체에 결함이 너무 많았어. 그래서 미국은 칼한테 눈길 한번 안 주고 M16a1을 제식으로 채택했지.
홍보 효과가 뭐고 없었겠구만. 그래서 FN이 칼 가지고 삽질할 때 HK는 뭘 하고 있었나?
가지치기를 열심히 하고 있었지. 지쓰리의 기본 구조를 베이스로 구 밀리미터 기관단총으로 홈런을 때리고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자동소총으로 단타까지 날리고 있었어.
구 밀리미터 기관단총이면 테러범의 피를 빨아먹는 엠피 파이브일 테고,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자동소총? 야, 그게 뭐야? HK가 그 당시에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자동소총도 만들었어?
안 만들 이유가 있어? FN 칼이 등장하고 이 년 뒤에 HK 삼십삼이라는 총을 데뷔시켰지.
어디 보자. 오, 이게 뭐 생긴 건 지쓰리랑 거의 비슷하네. 성능은 어땠어? 칼보다 좋았나?
FN 칼 따위는 비교 대상이 아니었다니까. 그리고 M16a1보다 명중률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서 영국 에스에이에스나 미국 스와트가 팔십 년대 꽤 많이 사용했어.
오호라, HK 사일육의 원조급 총기가 HK 삼십삼이구만.
그런 셈이지. 어쨌거나 G3, 엠피파이브, HK 삼십삼이 연속으로 대성공을 거두는 바람에 전세계 밀리터리 시장에선
HK가 만들면 뭔가 확실히 다르다.
뭐 이런 인식이 생겼지.
그렇게 가지치기를 해서 성공한 총기 메이커는 드물지 않나?
드물다니 전무후무하지.
야, 이거 뭐 HK 같은 초짜 메이커가 그런 대성공을 거둔 비결이 뭐야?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지만 한 가지만 딱 잘라 말하자면 롤러 지연식 블로우백 메커니즘 덕분이지.
롤러 지연식? 야, 그게 뭔 소리래? 아, 좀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 좀 해봐봐.
아, 별거 없어. 자동소총은 탄두가 총광을 빠져나가기 전까지, 그러니까 노리쇠 뭉치랑 약실이 단단하게 결합돼 있어야 하잖아.
그렇지. 안 그러면 명중률이 엉망이 되거나 총이 팡 하고 터져버리지. 우리가 잘 아는 엠십육이나 에이케이 사십칠은 장약이 폭발할 때 생기는 가스를 재활용해서 약실과 노리쇠 뭉치의 결합을 푸는 방식이잖아.
엠십육은 가스가 직접 풀어주고 에이케이 사십칠은 가스가 피스톤을 밀어서 결합을 풀어주지. 근데 롤러 지연식 블로우백 메커니즘은 락킹 롤러라는 부품이 약실과 노리쇠 뭉치의 결합을 담당해.
아, 이게 총을 빵 하고 쏘면 노리쇠가 뒤로 확 밀려나야 되는데 롤러가 약실 안쪽에 파인 홈에 걸려있으니까 노리쇠 뭉치가 뒤로 확 못 가고 멈춰있겠구만.
그렇지! 그런데 약실에서 발생한 압력이 롤러에 계속 가해지니까 락킹 롤러가 락킹 피스를 찍어 누르면서 노리쇠 뭉치 안으로 쏙 들어가니까 폐쇄가 풀려.
오호라, 이거 완전 신박한데? 야, 근데 이 방식이 특별한 장점이 있나?
엠 십육이랑 에이케이 사십칠은 총열에 가스관이 달려있잖아.
그렇지.
그럼 격발할 때 약실에서 발생하는 진동이 총열에 다이렉트로 전해져.
오호라.
그럼 탄두가 총광을 빠져나가기 전에 총열에 진동이 생기니까 명중률에 악영향을 미치게 돼.
아, 지쓰리는 총열에 가스 파이프 같은 게 달려있지 않으니까 쓸데없는 진동이 생기지 않아서 명중률이 좋아진다 이거네.
그렇지. 그래서 공장에서 찍어낸 G3 중에서 잘 맞는 놈 골라서 스코프 올리면 그대로 반자동 저격총으로 사용이 가능했을 정도야.
호호, 에이치케이가 진짜 무서운 강타자였구만. 구 밀리미터건 오 점 육육 밀리미터건 칠 점 육이 밀리미터건 뭘 던져도 다 때려낸다는 거잖아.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장타력까지 갖춘 교타자지.
근데 그 잘 나가던 HK 선수가 왜 폐인이 된 거야?
타자면 타자답게 열심히 공이나 쳐야 되는데 난데없이 투수까지 겸하겠다고 나섰거든. 나토에서 차세대 소구경 제식탄 개발국으로 지정된 나라는 미국, 벨기에, 서독이었어. 그리고 새로운 나토 제식탄이 선정되면 각 국가별로 그 탄에 맞는 소총을 자체적으로 만들거나 라이센스 생산하거나 아니면 다른 나토 국가가 만든 총을 수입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기로 했지.
뭐 서독이야 에이치케이가 워낙 잘 나가니까 그냥 믿고 맡기면 알아서 총부터 탄까지 척척 만들어내는 거 아니야?
그런데 서독 정부가 HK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확 내버렸지.
에이 HK, 야, 니들 요즘 많이 컸더라. 근데 우리가 실전 테스트 해보니까 니들 지쓰리나 옆 동네 파리나 오십 보 백 보야. 앞으로 우리가 나토 가맹국한테 총이랑 탄을 세트 메뉴로 팔아야 되니까 그딴 시시한 총 말고 좀 화끈한 걸로 만들어봐. 아니 왜 이렇게 고자세야? 이거 갑질하는 거 아니야?
갑질할 만하지. 자전거나 만들던 에이치케이를 이렇게 키워준 게 서독 정부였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에이치케이가 총에다가 롤러까지 한 땀 한 땀 끼워 박으면서 얼마나 기술 개발을 열심히 했는데.
아니 뭔 소리여. 그 에이치케이가 개발한 거 아니잖아.
에?
지쓰리를 에이치케이가 혼자서 뚝딱 만들어낸 게 아니라 스페인으로 도망친 마우저 기술자들이 만들어낸 세트메 모델 B를 베이스로 해서 만든 거라고 했잖아.
아, 그러면 세트맨 모델 B에도 롤러가 달려있었다는 거야?
당연하지. 롤러 지연식 블로우백 메커니즘도 스페인으로 도망친 마우저 기술자들이 만든 거야. 뭐 자초지종을 설명하자면 세트메 모델 B의 개량형인 지쓰리의 개발부터 판매 권한까지 죄다 서독 정부가 스페인의 세트메사한테 사들여서 에이치케이한테 넘겨준 거야.
에? 아니 뭐야, 에이치케이는 맹탕이었다 이거네?
뭐 어쨌건 총은 잘 만드니까 맹탕까지는 아니지. 그래도 에이치케이만의 오리지널 기술력은 없었던 게 사실이야.
음, 에이치케이를 먹여주고 살려주고 키워준 게 서독 정부였다 이거구만. 뭐 갑질할 만하네.
뭐 아무튼 서독 정부가 내놓은 차세대 총기 스펙은 이거였어.
총의 길이는 칠백오십 밀리미터 이하일 것.
탄약 백 발을 포함한 무게는 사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일 것.
오십 발들이 대용량 탄창을 사용할 것.
삼백 미터 내에서는 조준점 변경 없이 명중시킬 수 있어야 할 것.
높은 명중 확률 구현이 가능한 삼 점 사 기능을 탑재할 것.
엥? 꼴랑 이거야? 미국의 에스피아이더블유 요구사항에 비하면 뭐 애들 장난인데?
에스피아이더블유 땐 사면발 유탄 발사기에 싱글 flechette 탄을 써야 된다는 단서 조항이 있었지만 여기엔 그런 제한 조건이 없었지.
그니까 무슨 탄을 써도 상관없다 요거네?
그렇지.
이거 뭐 누워서 떡먹기잖아.
뭐 얼핏 보면 그렇지. 일 번 항목부터 살펴보자고. 총의 길이는 칠백오십 밀리미터 이하일 것.
불법식으로 만들면 해결되는 거잖아.
그렇지. 이 당시에 유럽에선 불법이 대세였으니까.
오케이, 일 번은 뭐 가볍게 넘기고 이 번으로 가보자고. 탄약 백 발을 포함한 무게는 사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일 것. 야, 이건 뭐 가벼운 탄 만들면 해결되는 거 아니야?
뭐 굳이 가벼운 탄을 따로 만들 필요도 없어. 그냥 미군이 쓰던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엠 백구십삼 탄을 써도 돼. 한 발 무게가 대충 십이 그램이니까 백 발이면 탄 무게만 일 점 이 킬로그램야. 오십 발들이 탄창 두 개까지 더하면 대략 일 점 오 킬로그램밖에 안 돼. 그리고 실제로 M16에이원이 빈 탄창일 때 이 점 구 킬로그램 수준이야. 다 합치면 사 점 사 킬로그램야. 서독군이 요구했던 무게랑 거의 일치해.
와, 이거 뭐 서독 정부가 굉장히 현실적인 요구안을 들이는 거구만.
뭐 그리고 사 번 항목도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쓰면 깨끗하게 해결되지. 원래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이 영 점만 잡아두면 삼백 미터 정도까지는 거의 스트레이트로 날아가거든.
헐, 이거 뭐 날로 먹기잖아.
문제는 오 번 항목이었지.
높은 명중 확률 구현이 가능한 삼 점 사 기능을 탑재할 것? 야, 이게 뭐가 어려워?
기존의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으로는 죽었다 깨나도 불가능했어.
꼴랑 삼 점 사 기능에서 막혔다고? 야, 이건 뭐 실망인데. 아니, HK 같은 하이테크 집단이 이런 것도 못 만들어?
서독군이 요구했던 건 평범한 삼 점 사가 아니라 높은 명중 확률이 나오는 삼 점 사잖아.
원래 삼 점 사로 쓰면 명중률이 팍팍 올라가지 않나?
근거리에선 명중률이 확실히 올라가지. 그런데 삼백 미터쯤 되는 거리에선 총구가 조금만 튀어도 탄착군이 확 벌어지니까 명중률이 확 떨어져.
결론적으로 총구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최대한 빨리 쏟아부어야 한다, 요런 거네.
그래서 HK 연구진들이 삼백 미터 이내의 거리에서 적에게 유효타를 날릴 수 있는 연사 속도를 계산해봤더니 초당 삼십팔 정도는 뿌려줘야 한다는 결론이 나왔어.
계산해봤더니 뭐야 이거? 에스피아이더블유에서 먹었던 싱글 플래시 탄이랑 뭐 거의 똑같네. 야, 이거 뭐 알고 보니까 Aircraft Armament에서 만든 그 괴상하게 생긴 화살탄 분무기가 시대를 앞서 나간 최첨단 하이테크 웨폰이었다 이거야?
싱글 flechette 탄이야 워낙 탄속이 빠르고 피스톤 내관을 써서 초고속 연사에 특화된 물건이라 총 자체를 특별히 손볼 필요가 없었지. 그런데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은 아무리 소구경 고속탄이라도 싱글 flechette 탄 수준의 탄속은 안 나왔거든.
근데 서독 정부가 굳이 삼 점 사 기능을 집어넣은 이유가 뭐야? 그냥 뭐 엿먹어봐라 이런 건 아닐 테고.
미군이 베트남에서 실전 치러보니까 병사들이 너무 연사로 뿌려야 되더라. 뭐 요거지.
아니, 싸우다 보면 연사로 땡길 수도 있지.
아무리 엠십육이 엠십사에 비해서 반동이 약해도 연사로 땡기면 초탄 두세 발까지만 조준한 곳에 들어가고 나머지는 죄다 하늘로 올라가 버렸어. 덕분에 한국전쟁이랑 베트남전쟁 치르면서 적군을 한 명 쓰러뜨릴 때 소모되는 탄수가 육만 발 수준으로 올라갔어.
와, 심하다. 그래서 HK가 내린 결론은 뭐야? 초고속 삼 점 사를 어떻게 만들어내기로 했나?
뭐 노리쇠가 앞뒤로 움직이는 기존의 작동 방식으로는 죽었다 깨나도 불가능하다고 판단을 내렸지.
그래서 어떻게 했어?
HK 연구소 지하실로 향했지.
야야야, 입 벌리지 마, 입 벌리지 마. 물파스 들어가, 물파스 들어가, 물파스 들어가.
오메 것. 야, 그래서 나온 결론이 뭐야?
노리쇠를 앞뒤로 왕복 운동시키는 대신 빙글빙글 돌려라! 요거였지.
근데 그게 가능해?
당연하지. 이미 십칠 세기 때 이탈리아에서 등장했던 구조야. 로렌조니 시스템이라는 건데 좀 봐봐.
와, 이거 완전 신박하네. 장약이랑 탄을 따로따로 보관했다가 저 손잡이를 빙글빙글 돌리면서 한 발씩 쏘는 거구만. 결국 약실을 돌려서 연발 사격을 하는 방식이네.
그렇지.
십칠 세기에 이런 연발권총이 나왔단 말이야? 아니 왜 이런 걸 두고 한 발씩 꽂을 대로 장전해가면서 불편하게 총싸움을 한 거야?
아니, 만들기가 어려워서 너무 비싸. 아니, 거의 집 한 채 값이었다니까.
대충 보니까 저 구조를 베이스로 자동화기를 만들려면 장약이 폭발할 때 생기는 가스압으로 약실을 돌려야겠구만.
그래서 HK가 G three 때부터 울거먹었던 롤러 제연식 블로우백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
아이구야, 이때부터는 HK의 오리지널 신기술이 들어가야 된다 이거구만. 근데 가스압으로 약실을 어떻게 돌려?
뭐 어려울 거 없지. 증기기관차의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면 돼.
오호라, 이게 가스 피스톤의 힘으로 바퀴를, 아니 약실을 빙글빙글 돌리시겠다.
그렇지. 기존의 총기들은 노리쇠 뭉치가 앞뒤로 왕복 운동하면서 가스압의 힘이나 롤러의 마찰력으로 약실을 열어주고 닫아줘야 했는데 이 방식은 그딴 거 다 필요 없어.
에, 이제 오십 발들이 탄창만 달아주면 되겠구만. 아참, 전체 길이가 칠백오십 밀리미터 넘어가면 안 된다고 했지? 에, 아 그렇지. 불법식으로 하나 끼워봐.
예, 예.
이게 뭐야? 탄창이 너무 길잖아. 야, 이래가지고 총 들고 뛰어다니기나 하겠어? 우리가 지난번에 에이치케이 삼십삼에 사십 발짜리 탄창 끼웠다가 욕을 바가지로 먹었잖아. 발에 걸린다고.
아이 뭐 그럼 드럼 탄창은 어떨까요?
그렇지. 아, 진작 말을 했어야지. 야, 하나 끼워봐.
예, 예.
좋았어. 완성. 야, 국방부에 연락해서 다 됐으니까 가져가라고 해.
아, 저기 근데요, 저기 국방부에서 드럼 탄창은 탄걸림이 심해서 절대 안 된대요. 무조건 박스 탄창으로 만들어 오라는데요.
아씨, 박스 탄창을 어디다 끼워 이걸.
아니 저야 모르죠.
하, 안 되겠네 이거. 야, 지하실 한번 더 갔다 와.
야, 비명 지르지 마. 그런다고 안 누는 거 아니야.
저기 총열 위에다 끼우라는데요?
에? 어떡해?
아, 요렇게요.
오호라! 이렇게 하니까 한 방에 해결되네. 후다닥 총 만들어서 납품해.
저기 근데요.
왜? 또 뭐가 문제인데?
저기 탄피 때문에 총이 안 나가는데요.
뭔 소리래?
아니 저기 탄피가 총알이 회전 약실에 들어왔죠?
탄피가 뭐? 그래, 장전 손잡이 돌려서 약실에 총알 끼우고 격발 준비 완료. 그리고 방아쇠 당겨서 첫 발 딱 쐈어.
그럼 가스압 때문에 약실이 빙글 돌면서 저 위치에 왔을 때
탄창에서 새로운 탄을 긁어내면서 약실에 있던 빈 탄피를 총 밑에 있는 구멍으로 밀어내면 되잖아.
저기 <laughs> 탄피 배출구로 멀쩡한 총알까지 같이 튀어나가는데쇼?
어라? 이게 뭐야? 야, 우리 에이치케이가 이런 것도 처리 못해? 어떻게든 빈 탄피만 좀 나가게 해봐.
아니 빈 탄피 넥 부분에 탄두가 껴버리잖아요. 어떡하죠?
아, 진짜 그렇네. 야, 지하실 한번 더 갔다 와.
에, 또요?
갔다 오라니까.
아휴,
나 안 해. 어, 야, 야, 너, 너 지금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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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면 안 돼. 우리 회사 망해.
어떻게 됐어? 뭐래?
갔어요. 갔네 갔어. 우리 망했네.
아씨, 야, 그러니까 고문질도 적당히 해야지.
에이, 나 안 해. 아이 같은 회사 확 때려칠란다. 아, 그, 야, 너나 해. 네가 팔 들고.
그래서 HK 최초의 오리지널 디자인 초고속 삼 점 사 총은 여기서 끝나는 건가?
뭐 거의 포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가 한 통 걸려왔지.
에이, HK, 니들 요즘 많이 헤매더라.
아니 뭐 지금 물파스도 다 떨어졌고요. 나 그리고 회사 때려쳤다니까요.
야야야, 시끄럽고 내가 그쪽에다가 우리 쪽 전문가 하나 보냈어. 다이나마이트 박이라고. 암튼 만나서 얘기해봐. 도움이 될 거야.